경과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15쪽, 팜플렛 15쪽에 간단히 이렇게 소개해 놨습니다. 2020년 하반기 전교조 해직교사 원상회복 추진위원회와 교육민주화 동지회가 해직교사 원상회복을 위한 1인 시위를 시작했습니다. 9월부터. 그래서 1인 시위하고 또 특별법 추진을 하고 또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 오늘 위원장님들이 이렇게 참 고맙게 와주셨는데요. 여기에 조사 청구를 이제 하게 된 거죠. 하면서 보니까 우리가 너무 기본 자료가 없는 거예요. 기본 자료가 없어서 이걸 빨리 좀 조사를 해야겠다. 그래서 명부 작성하고 1차로 명부 작성, 그 다음에 이제 기본 자료들을 해야겠다. 그런 이제 자각이 들은 겁니다. 그래서 더 늦기 전에 해직 사건을, 8, 9년 해직 사건을 정리한 백서가 필요하다는 그런 공감대가 형성되었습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이영재 교수가 쓴 우리 교육민주화 운동이 어떤 영향을 줬는가 했을 때 그거를 보니까 거기에서 그렇게 써 있는 거예요. 89년 전교조 결성과 이 해직 사건은 우리 한국 근대 이 현대사에서 가장 분수령이 되는 사건이었다. 왜냐하면 자기가 나중에 이렇게 연구를 해보니까 다른 데는 어쨌든 노조운동이나 뭐나 다 어떤 이익 집단들이 추구되고 있었는데 전교조 결성만큼은 그 단체의 이익보다는 정말 이 민주화를 위해서 교육 민주화와 정치 민주화를 위해서 했다. 그것을 명확하게 했고 그걸 통해서 결국 30년에 이 민주화가 힘을 이렇게 견인받았다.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 우리 그 모임에서 그랬어요. 야, 이거 우리보다 <laughs> 이게 더 우리의 의미를 더 이렇게 잘 썼었네. 우리는 그걸 잊고 있었네. 라고 이제 얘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을 이제 우리가 잊기 전에 한번 기록을 남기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83차 전국 대의원대회에서 해직교사 백서 편찬 사업 계획이 승인되었습니다. 정말 너무나 고맙습니다. 우리 현장 조합원님들이 저희 해직 사건을 잊지 않으시고 이렇게 사업 승인을 아주 만장일치로 박수를 쳐서 통과시켰답니다. 고맙고요. 그 다음에 전교조 원상회복 추진위에서 이제 이 사업을 맡게 됐고 저희 백서편찬위원회를 조직하게 됐습니다. 근데 3, 4월, 5월까지 굉장히 힘들었어요. 3개월 동안. 이 조직 자체가 어려웠습니다. 처음에. 왜냐하면은 이걸 조직하자고 했더니 많은 동지들이 그러는 거예요. 왜 30년 전 아픈 얘기를 자꾸 끄집어내느냐. 나 이제 다 잊었다고. 다 잊었고 잊어버리려고 내가 30년 얼마나 애를 썼는데 왜 그걸 다시 파서 이렇게 보여주려고 하냐고. 그래서 글 못 쓴다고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들을 때마다 굉장히 제가 울컥울컥했습니다. 그래서 동지들이 그런 이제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래도 어쨌든 3개월 동안 저희들이 노력해서 6월 9일 날 그래도 10개 지부가 모여가지고 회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목적, 편찬의 목적, 내용, 방법, 일정이 이때 협의됐습니다. 그리고 7월 21일, 7월 때 3차 편찬회의에 16개 시도 지부가 전부 구성이 됐습니다. 조직이. 근데 세종은 그때 이제 이 대전 쪽에 각자 저기 충남 쪽에 있었으니까 세종에는 해직교사가 없어서 거기만 빼놓고 16개 시도 지부의 편찬위원회가 모두 구성됐습니다. 그래서 이때 진행을 얘기할 때 2022년 5월 10일까지 우리 맞춰서 내자. 왜? 우리가 이 교육민주화 선언도 너무 잊혀지고 있는 것 같다 지금. 그리고 특히 그때 우리가 교사의 날을 선언했는데 교사의 날은 이제는 전교조에서도 <laughs> 이거 기념식 안 한다. 다 잊어버린 것 같다. 우리 한번 다시 초심을 살려서 5월 10일 날 하면서 교사의 날 하고 선언과 또 교육민주화 선언, 이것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기는 그런 기회로 삼자라는 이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아까 김민건 선생님이 그 교육민주화 선언 쓰고 교사의 날 선언문도 나중에 다 쓰셨는데, 저는 그때 한국초등교육자협의회, 그 YMCA 초등교육자협의회 회장이어서 중등교육자 이때는 같이 참여를 안 하고 제가 한 거는 축도를 했습니다. 지금 서울 YMCA 강당에 보면은 요 교육민주화 선언 거기 표가 있어요. 거기에 여기 지라는 게. 그래서 있는데 그건 또 YMCA에서 해놓은 겁니다. 네, 해놓은 건데 이렇게 남들은 다 이걸 인정하고 기념비를 남기는데 우리는 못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했고, 그래서 그때 YMCA는 꼭 목사가 축도를 하도록 돼 있는데 저는 목사가 아닌데 그냥 제가 축도를 했습니다. 그다음. <laughs> 그리고 이제 그래서 한 10일 날 맞춰서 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참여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참 바쁜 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제8차, 9차 편찬 연수를 통해서 가장 중요한 우리가 개인사, 그 다음에 명부, 약전 이 세 가지를 정리해낼 수 있었고, 김민건 선생님께서 총론을 썼고, 이 총론도 혼자 쓰셨 건 아니고요. 쓰신 다음에 저희 편찬위원들이 전부 다 그걸 하나하나 방독을 하면서 합의를 했습니다. 하나하나. 용어에서부터 합의해 나가면서 이걸 썼습니다. 개인사도 전부 같이 하나하나 이렇게 보고 읽고 했었습니다. 약전은 저희가 만든 게 아니고, 약전은 민주화 기념사업에서 만든, 약전은 그때 2002년에 민주화 관련 보상 심의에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받아서 정리한 겁니다.
그리고 드디어 5월 10일 교육민주화 운동 관련 해직교사 백서 오늘 출판 기념식을 갖게 됐습니다. 책은 다 이렇게 지난주 수요일 날, 목요일 날 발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발송을 해서 이미 받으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요. 예, 아직 못 받으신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1년 동안에 전국 편찬위원이 64명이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총론 집필 및 자료 수합에 23명이 참여해서 모아주셨고요. 개인사 집필을 303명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끝 무렵에 가서 그림을 그때 판화 그림 그리시던 분들이 우리 것도 좀 넣어달라고 해가지고 작품을 보내오셨어요. 그래서 7명이 작품을 보내오셔서 397명이 전부 이 백서 편찬 사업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이것이 이렇게 가능하도록 하고 이게 도와주신 전국 각 시도 편찬위원님들하고 특히 시도 지부장님들이 많이 애를 써주셨고요. 특히 본부 우리 전희영 위원장님을 비롯한 정한철 부위원장님 등등 본부 분들이 정말 너무나 이렇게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도 다 본부 우리 분들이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소리가.